단기로 보았을 때 현 구간에서 저는 단기로, 초단기로 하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1시간 봉인데 1시간 봉상에서 상승 세경을 그리고 있고 현재 정수 저점을 시작으로 A, B, C, D, E가 다 나왔거나 아니면 한 차례 더 이렇게 상승으로 E가 나올 수 있지만 이내 하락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언가로부터의 시작 파동이라면 아무리 찐반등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B 하락이 나온 이후에 C 하락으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하락을 기다렸다가 이 부분에서 롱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현 구간에서 숏을 잡은 이후에 여기서 롱으로 스위칭해서 요 C파동이나 3파동을 먹는다든지 하는 식의 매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직띵입니다. 오늘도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뉴스와 차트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경제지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실업률 지표면 이전에는 중요하지 않던 지표도 현 상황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전달드렸고 매주 목요일 9시 30분에 발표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예측치 대비 좋은 수치가 발표가 되었고 이 지표가 트리거가 되며 비트코인은 큰 폭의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하락하기 위해선 아무리 세력이 움직이려고 해도 시장이 따라줘야 적은 돈으로 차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트리거가 필요합니다. 현 상황에선 경제지표 발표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하고 대응하는 방법을 미리 결정해 두시고 발표가 되었을 때 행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지표에 대해서 계속해서 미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금리를 예측하는 페드워치입니다. 어제와 동일하게 9월 50bp 인하, 11월 25bp 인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어제 좋게 발표된 실업률 지표로 인해 9월 50bp 인하 확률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도 15% 이상 낮아진 56.5% 확률을 보이고 있으며 25bp 금리 인하 확률은 43.5%로 상당히 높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해 보이지만 25bp 인하냐 50bp 인하냐의 차이로 계속해서 나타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예상은 거시경제 매크로에 따라 매일 변화하기 때문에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민주당 대선 후보인 해리스 측이 암호화폐 관련 인사들과 대담을 한다고 했었고 실제로 대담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래 회의의 목적은 암호화폐 업계와 현 정부의 깊어진 갈등 해고를 메우기 위해 마련이 되었지만 서로 비난을 하며 고송까지 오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리스 측은 반암호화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굳혀지는 분위기로 보이고 있고 현 상황에선 정치적으로 보았을 때는 트럼프가 당선되는 것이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에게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뉴스는 미국의 유명 경제학자가 기존의 연준의 기준금리 75bp를 긴급하게 인하를 해야 한다라고 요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요구를 철회한다고 합니다. 그는 더 이상 긴급금리 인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다라고 했는데 거시경제 매크로가 조금은 나아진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고 여전히 신속하고 공격적인 금리 인하는 필요하다고 전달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JP모건에서 일본은행이 당분간 추가 금리 인상 없을 것이라고 하며 엔캐리 청산에 대한 우려를 잠재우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의 부총재도 동일한 발언을 한 적이 있는데 현재 엔캐리 청산 우려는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악재가 거시경제 매크로가 경기 침체로 빠질 수 있다는 우려와 엔캐리 청산 우려, 그리고 전쟁 우려가 있었는데 현재 두 군데에서 다소 우려들이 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채굴 합법화 법안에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올해 초만 해도 가상화폐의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거래도 금지를 시키고 했었는데 현재는 거래도 활성화시키고 채굴도 합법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주기영 크립토퀀트 CEO는 러시아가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 행동하는 것 같다면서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포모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전달했습니다. 이번 뉴스는 JP모건에서 개인이 비트코인 하락을 부추기고 기관이 반등을 견인했다는 보고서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JP모건은 제이미 다이먼은 굉장히 가상화폐에 좋지 않은 목소리를 내지만 JP모건의 애널리스트들은 항상 비트코인에 대해 우호적인 보고서를 내곤 했습니다. 그래서 제이미 다이먼은 최대 은행의 수장이기 때문에 겉으로 비트코인을 옹호하는 발언을 할 수 없는 입장에 처해 있지만 이런 애널리스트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좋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보면 지난 월요일 암호화폐 시장이 FTX 사태 이후 최악의 조정을 겪었으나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전망을 낙관하면서 가격 반등에 기여했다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이들 기관은 시장 혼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수를 했다고 하고 개미들만 매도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의 ETF 옵션이 올해 4분기에 출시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제임스 세이파트는 비트코인이 ETF가 승인될 때도 트위터를 X를 통해서 계속해서 빠르게 소식을 전달해 줬는데, 이런 제임스 세이파트가 올해 4분기에 비트코인 ETF 옵션이 출시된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옵션이 출시된다는 것은 옵션으로 반대 베팅을 하고 비트코인 ETF에서 큰 자금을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관 입장에서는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준비가 되고 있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을 드릴 때 현재 1파동으로 상승세기형이 나왔고 2파동이 진행 중인지 끝난지는 알 수가 없지만 현 부근에서는 이 1파를 넘는 가격이 나와야지 롱으로 스위칭해서 3파동 또는 10파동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걸 차트에서 보면은 여기서 상승세기형이 나왔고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끝난 것인지 추가적으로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57,736을 넘었을 때 롱으로 스위칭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넘지 못한다면 숏을 잡는 것이 요 부근에선 손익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제 밤 9시 30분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면서 이 가격대를 뛰어넘었고, 이후에 이 가격대에 만약에 롱으로 들어가셨다면 최대 8.69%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미만에서 수익화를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 구간은 3파 또는 10파동이 아직 다 나왔다고 보고 있진 않은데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수익화를 꼭 하시고 스탑 로스를 높여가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스탑 로스를 높이려면 이런 매물대가 있는 자리가 좋고, 이런 매물대 있는데 자리까지 스탑 로스를 높이시거나 아니면 그냥 전부 수익화를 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 구간에서는 이 C파동이 다 나온 것인지 이후에 급격한 하락이 있을지 또는 임펄스 파동이어서 여기서 기간 조정만으로 끝나고 5파동이 올라갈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A, B, C 파동으로 나온다면 여기서 반대 파동으로 A, B, C보다 더 큰 1, 2, 3, 4, 5가 나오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웬만하면 수익화를 해 가시면서 이제 가져가시는 게 좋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기간 조정이 나온다 하면 추가적으로 사볼만 하지만 이 또한 추가 조정인지 정확하게 알 길이 없기 때문에 현 구간에선 쉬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행선 관점에서 보더라도 현재 중앙선을 맞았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고, 만약에 뚫는다 해도 주춤한 이후에 뚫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 구간에서 베팅을 하신다면 매우 손절가를 짧게 잡고 숏을 잡는 것이 유리하다고 저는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점은 여기까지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